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어, 벌써 한 전역한 지가 한 십 년이 이제 다 된 상황이라서, 예, 정말 그 전역하고 한 십 년 만에 거의, 음, 이러한 그 <laughs> 국방부 예하, 어, 해군 그 부사관 모집 공고를 한번 문서를 열어보는데요. 그 내용을 좀 미리 한번 읽어보니까 아주 그 심각성이 두드러지는, 음, 그런 그 모집 공고 내용인 것 같아서 한번 <laughs> 영상으로 좀 언급을 해보고자, 예, 이번에 업로드를 합니다. 지금 보면은 그 해군 여기 모집 공고 나와 있죠. 예, 이백팔십사 기 부사관 뭐 모집 계획 이렇게 안내문이 나와 있는데, 이게 그 관련해서 그냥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의 그 십 년 전에 지식을 동원해서, 어, 그냥 쭉 한번 그 분석을 그냥 나름대로 해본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정확히 알고 있는 내용이 많지는 않아요. 음, 많지는 않은데 그냥 어떤 상황인지를 한번 가볍게, 음, 보려고 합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이제 첨부 파일이 한 다섯 개 정도 있는데, 제가 이 모집 계획 한글 문서 파일을 첨부 파일을 열었어요. 자, 그래서 모집에 대한, 어, 세부 사항이 여기 나와 있는데, 지금 보면은 단기 복무 부사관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 장려수당 뭐 지급액을 뭐 늘리겠다, 뭐 그런 어떤 변경사항을 정책을 이제 반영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, 근데 이것도 잠정이야. 중요한 거는 확정이 아니에요. 잠정이에요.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? 나중에 저 국방위원회나 뭐 아마 기획재정부 뭐 그런 쪽에서 만약에 허가를 안 해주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, 어, 취소될 가능성이 있다. 그렇게 보는 게 맞겠죠. 맞죠? 예, 제가 생각할 때는 분명 그런 용어라고 알고 있습니다. 하여튼, 예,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, 그래서 뭐 지급 시기를 뭐 이 개월 이내로 뭐 하겠다. 임관 후 이 개월 이내. 그래서 칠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사 년도 예산 안으로는, 어, 예정으로는 뭐 구백만 원으로 뭐 증액할 예정이다. 근데 기대하지 마세요. 음. 이거, 이거 기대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왜냐면은 기획재정부에서 빠꾸 시키면은 결국에는 안 된다는 얘기겠죠. 자, 그 다음에 보면은 또 뭐 장기복무 부사관 선발제도 시행, 이거를 뭐 이제 내용을 언급을 해놨는데, 음, 여기 보면은, 어, 임관하고 삼 년 차부터 장기 복무 지원이 가능하나, 그 별도 선발 과정 없이 장기 복무자로 그냥 해주겠다 그러는데, 근데 문제가 뭐냐면, 예, 애초에 지금 계급별 그 연령 정년 나이가 있죠. 네. 하사가 원래 사십 세고 중사가 마흔다섯이고 상사가 오십삼이고 그 다음에 원사나 준사관이 오십오 세로 돼 있어요. 근데 이거를 그 보니까 음, 변경을 따로 안 한 것 같더라고요. 음, 그냥 예전이나 지금이나 그대로인 것 같아요. 하여튼 뭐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근속진급 제도가 뭐 있는 것 같기도 한데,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애초에 지원을 안 한다는 거죠. 예, 지원 안 합니다. 병사로 가지 부사관으로 갈 생각을 안 하죠. 예, 그러니까 지금 이런 어떤, 어, 자동으로 장기 복무로 뭐 전환시킨다라는 어떤 이런 카드를 꺼낸 것 같은데, 근데 애초에 지원을 잘 안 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그 다음에 뭐 구-, 선발 군사특기 해가지고 추진기관 사이버 의무 정보 이렇게 돼 있는데, 근데 모르겠어요. 이것도 지원을 할지 안 할지는. 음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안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. 자, 그 다음에 면접 점수 내 뭐 에이아이 면접, 아니 이제 뭐 에이아이 면접도 하나 봐요? 예, 뭐 하긴 뭐 웬만한 데서도 한다고 하니까 뭐 그러려니 하고, 어, 이거는 솔직히 안 갈 것 같습니다. 네, 이거, 이것도 <laughs> 이것도 안 갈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<laughs> 잘 안 갈 것 같아요. 어, 이것도. <laughs> 자, 모집 계획 뭐 나와 있어요. 땡땡땡이라고 써 있다는 얘기는 최대한 많이 모집을 하겠다 뭐 이 뜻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지원자가 적어서 그런지 인원 할당, 인원을 따로 고정시켜서 얼마 뽑겠다라고 한 게 없네요. 네, 특이하죠. <laughs> 자, 그렇게 돼 있고. 그래서 뭐 지원 자격 연령이 여기 보면은 뭐 나와 있는데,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게 저기 뭐 나이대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뭐 지원을 뭐 물론 하겠지만, 뭐 저는 어차피 이제 대상이 안 되기 때문에, 예, 이런 거 지원도 못 하죠. 예. 그리고 더 이상 지원을 할 생각도 없고요. 예, 왜냐? 어, 복지가 개판인데 누가 지원을 하려고 하겠습니까? 안 할, 안 할 것 같아요. 제가 봐도. <laughs> 솔직히 안 해. 아, 사 년 뺑이 쳤으면 됐어. 예. 그걸로 충분합니다. 이제 뭐 예비군 훈련도 이미 끝났고요. 저는. 예, 그런 상황입니다.
자, 그 다음에 또 보면은, 어, 쭉 좀 내려가 볼게요. 음. 그래서 일정 뭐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하고, 모집계열 뭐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은데, 이 병과 관련해서 부사관 병과, 보통 직별이라고도 하고 병과라고도 하는데, 제 기억에는 이거 좀 볼게요. 예. 일단은 여기에서 솔직히 얘기하면, 어, 이게 병과를 막 합친 것도 있고요, 분리시킨 것도 있고요. 제가 알기로는 그런 게 막 뒤죽박죽 막 난장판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예. 왜, 왜 난장판이라고 제가 대놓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은, 이 병과를 통합시킴으로 해서 되게 반발을 샀던 사례가 제가 당시에 전역 그 학이 다가오던 이천십사 년도에도 이게 되게 말이 많았어요. 병과를 합친다, 뭐 한다 해가지고 십 년 전에도 말이 많았는데, 간단하게 한번 보면 일단 추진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내연내기를 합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게 제 기억에는 내연병과하고 내기병과를 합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모르겠어요. 이게 합친 걸로 인해서 아마 뭐 사무분장이 그 업무분장이나 사무분장이 음 약간 꼬였을 가능성이 좀 예상이 되고 <laughs> 왜냐? 아니 자기 월급은 그대로인데 하는 일이 많아지면은 좋아할 사람들이 없죠. 되게 싫어합니다. 실제로. 니 거네 내 거네 하면서 싸워요. 그거 내 거 직별 업무 아니에요. 그래서 다 튕겨내죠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어 이것도 이제 합친 걸로 알고 있는데, 원래 정보통신 쪽이, 이쪽은 제가 잘 알고 있어요. 통신하고 전산을 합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네, 통신하고 전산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전공직별이 여기 전자로 갔던지 정보통신으로 갔던지 둘 중에 한 군데로 갔겠죠. 뭐, 뭐, 물론 저는 제대한 지 벌써 십 년 됐으니까 정확한 사정은 알 수 없습니다만, 둘 중에 한 군데로 아마 흡수가 돼서 합쳐진 것 같은데, 어, 안 할라 그러죠. 음, 자기 출신이 전공인지 전자인지 통신인지 전산인지 그거를 되게 많이 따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출신 성분을 막 따지다 보니까 니 거네 내 거네 하면서 서로 일을 안 하려고 그럽니다. 하여튼 그런 개판 난 걸로 알고 있어요. 예, 제가 제대할 때쯤에 그런 개판 난, 어, 상황이 벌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고 나서 전 제대를 했거든요. 예, 하여튼 그런 추억을 갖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아무튼 그러고 하여튼 아이 뭔가, 예, 난장판 된 걸로 알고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어, 그 와중에 또 이제 사이버 직별을 막 따로 이제 또 신설을 했는데, 솔직히 말씀드리면, 이거 그냥 제 예상인데, 예, 솔직히 이렇게는 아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뭐냐면은, 예를 들어서 부대에서 이제 뭐, 뭐 간부가 사용하는 컴퓨터가 있는데 인트라넷 컴퓨터가 있을 거 아닙니까? 뭐 인트라넷 컴퓨터가 됐던 인터넷 컴퓨터가 됐던 뭐 있을 건데, 야 이거 야 인트라넷 컴퓨터가 안 돼. 좀 봐줄 수 있어요? 이렇게 막 전화가 오잖아요? 그러면은 여기서 하든지 여기서 하든지 아마 저기 할 거야. 서로 서로 떠넘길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. 아, 그거 우리 우리 엄마 아니에요. 정보통신에 얘기하세요. 그럼 정보통신은 아, 그, 그 나는 출신 성분이 나는 전산이 아니에요. <laughs> 난 뭐 전공이거나 통신이에요. 전산 쪽 출신한테 얘기하세요. 아마 이런 사단이 일어난 거를 제가 최근에 제보를 받았습니다. 어, 몇 년 전에 제보를 받았어요. 실제로. 그런 개판 오 분 전이 났다라는 거를 제가 제보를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도 지금 완전, 예, 어, 완전 지금 블랙홀입니다. 블랙홀. <laughs> 사무분장이 어, 개판 오 분 전 된 걸로 알고 있어요. 하여튼 뭐 그렇고요. 아, 이러면 아니어, 아니어야 될 텐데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았을까 예상합니다. 하여튼 뭐 그래요. 자, 그 다음에 뭐 여기는 네, 그래 뭐 아, 여기도 아이, 이쪽도 네, 예전부터 되게 말이 많았어요. 보급이랑 재정도 예산 뭐 삥땅 치고 뭐 그런, <laughs> 그런 게 하도 많아가지고, 예. 지금도 아마 그런 게 많이 남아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예, 약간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예, 뭐 그렇게 돼 있고요. 그 특히 눈에 이제 가는 게 이 부분이었는데, 예, 그 각 병과별 지금 보면은 지원 자격이나 그 지원 자격 이 저 요구사항을 제가 읽어봤거든요. 근데 보니까 여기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 국가기술 자격증 산업기사 이상 소지자로 그냥 아예 바로 이거를 요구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해놨는데, 근데 이것도 참 웃기긴 해요. 예. 아니 기능사 소지자로 왜 안 해놨지? 아, 물론 기능사는 취급도 안 한다더라 뭐 그런 어떤 사회적 인식이 깔려 있어서 일부러 산업기사 이상 소지자로 이거를 이제 기본 메타로 이제 뽑으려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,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 애초에 산업기사를 가진 사람들이 여기 지원을 안 한다는 거죠. 네, 산업기사 이상 소지자로 다 지금 다 통일시켜서 이렇게 문구를 달아놨는데, 이게 저기 지원율이 워낙에 저조하다 보니까, 예, 애초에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기능사 이상 소지자로 바꿔야 되지 않나. 제 개인적인 <laughs> 생각으로는. 저는 당시 이거 아, 무슨 한 십 년 됐죠? 어, 십 년 된 것 같은데, 십 년 전에 저 이거 지원했을 때 십 년도 넘었죠? 그때는 이천십 년도인가? 그때 지원했을 때니까 이천십 년도 무슨 오래됐습니다. 예, 십사 년 전이라고 봐야죠. 이천십 년도 당시에는 기능사도 인정을 해줬거든요. 예, 근데 기능사는 쏙 빼버렸네요. 예, 모르겠어요. 이게 정말로 맞는 요구사항인지 아닌지는 저는 이제 뭐 가늠이 안 되는데, 제가 봤을 때는 기능사도 포함을 시켜주는 게 맞지 않나. <laughs> 예. 아, 이, 아니, 솔직히 이런 요구사항이면은 지원 안 할, 안 할 것 같아. 내, 내 생각에는. 안 할 것 같아요. 예. 보면 다 지금 산업기사 이상 소지자로 다 지금 이걸 퉁쳐놨는데, 이게 맞는지 어떤지는 저는 잘 가늠이 안 됩니다. 예, 솔직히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판단이 안 되는데, 제가 봤을 때 어쨌든 지원율은 완전 저조한 걸로 알고 있어요. 제대하는 인원이 지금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예. <laughs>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. 전역자가 쏟아져 나오니까 예. 지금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뭐 그렇고요. 예, 이렇게 돼 있대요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뭐 그렇게 쭉 나와 있고요. 어, 여기 뭐 관련돼서 뭐 자격증 소지자 뭐 이렇게 많이 뭐 이렇게 해놓긴 했는데, 중요한 거는 그 애초에 현역으로 지원을 안 하고요. 음, 아마 제 생각에는 무기계약직, 육상에 있는 그냥 어디 뭐, 어, 시설 관리자 뭐 무기계약직이라든지 그런 민간 채용 그런 걸로 지원을 많이 하지, 솔직히 이 시설 쪽도 현역으로 지원 안 하죠. 누가 해요? 안 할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. 하여튼 뭐, 막 요구사항을 막 적어놓긴 했는데, 예, 참, 예, 많이 급한가 보다. 예, 지금 그런 느낌을 받네요. 예, 정말 많이 급한가 봐요. 예, 인원이 정말 없나 봐. 예, 하여튼 뭐 모집 공문서 보긴 했는데, 아, 어쨌든 뭐 저기 저도 같은 입장입니다. 뭐 이미 유튜브 채널에 많이 이거 언급이 돼 있는 채널도 그 여러 가지 얘기를 하긴 하는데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그냥 병사로 갔다 오세요. 예, 결론은 하나예요. 그냥 병사로 갔다 오세요. 예, 병사로 갔다 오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결론. 병사로, 어, 십팔 개월. 십팔 개월인가요? 뭐 육군은 십팔 개월, 해병대도 십팔 개월이고 해군 공군은 조금 길려나? 하여튼, 어, 십팔 개월 정도로만.
네, 이게 저의 결론입니다. 네. 결국에는 이게 저의 결론이에요. 네. <laughs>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한번 아니 궁금해서 한번 열어봤어요. 어떤 공고에서 어떤 걸 요구하나. 네, 궁금해가지고 한번 확인해봤어요. 네, 근데 이런 상황이면 네, 지원을 안 한다는 얘기죠. 네, 굉장히 지금 급한 상황에 우리 군대가 놓여 있다. 네, 그거를 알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.